보건복지부, 식품의약품안전처, 질병관리청, 국민건강보험공단, 국민연금공단, 건강보험심사평가원 등 총 42개 기관에 대한 2024년도 국정감사를 실시하겠습니다. 마지막 날로서 수감기간 전체를 대상으로 하는 종합감사를 실시하겠습니다. 제기된 문제점들에 대하여 정부의 개선 의지를 확인하고 구체적인 계획을 점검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다만 공간의 제약으로 인하여 좌석 배치도에 명시된 인원 외의 기관 증인은 국정감사장 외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관 증인 중
5명 모두 출석이 불가하다며 불출석 사유서를 냈지만 국회법상 요건을 갖추지 먼저 신준식 자생한방병원 이사장은 지병으로 인한 치료로 출석이 어렵다고 사유서를 제출했지만 재료를 제출하는 것이 최소한의 성의가 아닌가 싶습니다. 코로나19 타액 자가검사 키트 관련 임상 조작 의혹으로 수사의원 9월 27일에 증인으로서 출석을 빼달라는 청탁 전화를 모 전 국회의원을 통해서 저에게 했었습니다. 10월 1일부터 10월 11일까지 정식으로 그리고 진작에 이 출장이 계획돼 있었다면 그런 청탁 전화를 할 필요가 없었겠죠. 식약처 국정감사 당시 PCL 관련 질의를 하자 대통령 취임식 특별 초청 등 본인의 페이스북 사진을 부랴부랴 삭제를 다 했습니다. 김소연 대표의 친동생인 김인규 PCL 전 CFO는 더 황당합니다. 그 식약처 국정감사 다음 날인 11일에 PCL에 사직서를 냅니다. 그리고 10월 29일까지 유급휴가를 사용합니다. 휴대폰까지 끄고 의도적으로 잠수를 탄 상태인데 친누나 김소연의 부재로 이 사표가 수리조차 되지 않아서 언제부터 사직이 불출석 사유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또한 임상 조작이 가능하도록 삼강의료재단을 소개해준 것으로 취재된 분당 본플러스 의료법인 병원장 김필수 원장의 경우는 오후 12시 55분부터 1시까지 진료가 3건인데 1시에 수술도 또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해당 병원에 수술이 가능한 정형외과 의사 2명이 더 있습니다. 이 정도면 수술이 있어서 출석이 어려운지 출석을 하지 않으려고 수술을 옮길 건지 모를 지경입니다. PCL의 사외이사이자 경영자문위원인 황성윤 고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본인이 이미 소명을 다했다며 본인 마음대로 판단을 해서 불출석 사유를 적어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면 고의로 국정감사를 회피했다고 볼 수밖에 없고 결국 임상시험 조작에 따른 식약처의 수사 의뢰가 이루어졌다는 보도 이후 모두 증인 출석이 어렵다고 도망간 것입니다. 국감 증인 출석 고의 회피 정황이 명확하니 충분히 국회에서 고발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춘 것으로 보입니다. 국회법에 따른 증인 출석 요구를 안 나오면 그만, 국감 기간 동안만 버티면 넘어가겠지, 니들이 어쩔 거야 라는 식으로 이런 오만한 형해화를 시킬 수 있도록 손 놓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